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백화점 가기 전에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보았습니다. 뭐 사러 갈지는 메이크업 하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백화점으로 가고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메이크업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메이크업 출발! 빵! 여러분, 제가 이것저것 하느라 스킨케어를 다 해버렸어요. 헉, 너무 아쉽죠? 근데 또 이런 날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코스알엑스 프로폴리스 토너 바르고요. 에이지 넉다운밤 에센스 짭짭 해주고 어? <laughs> 해주고? 해주고 빌리프의 스트레스 슈터 꾸덕이 버전의 크림을 발라줬습니다. 요새 계속 좀 헤어밴드 관련해가지고 중간중간 막 계속 컴퓨터로 달려가고 막 그럴 일들이 생겨서 오늘도 그러했습니다. 이제 마무리가 다 됐어요. 미래에 제가 오프닝에서 말을 이미 하겠지만 여러분은 과거의 저를 보시겠지만 참 이 영상이 참 희한해요. 저는 미래의 저를 얘기를 해야 되고 여러분은 과거의 저를 보시고 저를 또 보는 거고 미래의 저를 상상하면서 말하는 저의 현실을 보고 이상하죠? 아무튼 백화점 가는 메이크업이잖아요. 제가 옷을 샀더니 아, 댓글이 너무 핫한 거예요. 왜 그런지 나는 이해가 안 되네. <laughs> 보니까 제가 코튼 면 팬츠를 사야겠더라고요. 근데 좀 인터넷에서 루즈 핏 티를 좀 여러분들이 사라 해가지고 좀 샀어요. 이미 지금 오시고 계시거든요. 일단 지금 베이스 좀 바르면서요. 음, 오늘도 로르 쓸게요. 어이구, 그 양이 되게 팍팍 주는 느낌이야. 아무튼 어머, 로르 바닥에 떨어뜨렸어. 한 번 더 짜. 아까워 죽겠네. 그래서 코튼 면 팬츠도 인터넷에서 사려고 했는데 약간 지그재그 어플 그쪽에서 많이 보니까 에이블리도 봤거든요. 근데 에이블리가 종류가 아직은 좀 적더라고요. 거기 입점된 마켓이 아직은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그재그에서 보니까 약간 그래도 바지는 좀 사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가격대가 좀 있으면 핏이 확실히 좀 좋기는 좋거든요. 제가 한번 컨텐츠 만들려다가 실패로 돌아간, 안 하게 된 컨텐츠가 있는데 비싼 바지, 제가 막 바지도 막 십만 원짜리, 이십만 원짜리 막 이런 거 잘 사니까 많지는 않아 이렇게 산 게 있는데 그거랑 좀 가격대 좋은 거랑 디자인 브랜드 프론트로우 그런 바지 한 십만 원대 백화점 브랜드는 아닌데 디자인 브랜드랑 핏이 어떻게 다른지 그거 한번 비교하려고 구매를 쫙 했었는데 어쨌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아, 나 막 바르면서 잠깐만, 아, 반말한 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오늘은 쿠션 바를게요. 겔랑 빠뤼르 골드 쓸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좀 가까이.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원단 자체가 가격대가 좀 높은 게 좋긴 좋더라고요. 프론트로우도 가격대가 좀 있어서 그런지 원단이 좀 이렇게 몸에 좀 잘 감기는 그런 질감이고 사실 핏감이나 이런 거는 또 좋은 원단을 썼다고 해서 무조건 자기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원단이어야 자기 마음에 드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면 팬츠를 사려고 보니까 그래도 바지는 좀 좋은 거 사고 싶은데 이렇게 봤을 때 아, 퀄리티가 아주 높진 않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어가지고 그래서 백화점을 지금 간다 이 말씀입니다. 이 말입니다.
백화점 가서 뭐 사려고 구실 만들거나 그런 거 절대 아니고요. 또 까만 바지는 슬랙스가 제가 되게 많아요. 한때는 슬랙스 같은 거 너무 없어갖고 여러분들이 슬랙스 좀 사라고 해가지고 또 슬랙스를 그렇게 왕창 샀더니 이제는 슬랙스밖에 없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밑에 슬랙스를 입어주면은 옷들이 제가 또 이상한 옷들이 많다 보니까 조금 중화가 되는 그런 게 있긴 있거든요. 근데 또 겨울이고 한데 예전에 사둔 슬랙스가 핏이 좀 너무 정장 핏인 거? 또 그런 거 여러분들이 잘 어울린다 해가지고 제가 정장 핏을 너무 많이 산 거죠. 근데 또 그거 입다 보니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좀 편안한 핏의 일자 바지 그런 거 사보려고요. 이제 그러면서 또 곁들여서 약간 화려한 퀄리티 좀 있는 블라우스 같은 거 눈에 띄면은 뭐 사면 사고 아님 말고. 원피스도 사면 좋은데 그거는 얼마 입지도 못하는데 금방 돈을 날리는 그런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어디 회사 가거나 예를 들어 막 교회 가거나 이러면은 나는 교회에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입었는데 그 다음 주에 입으려고 하면은 그것만 입는 느낌이 드는 게 원피스잖아요. 좀 무늬가 많이 있는 자켓도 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서 그런 느낌 좀 덜 들려면은 차라리 뭔가 너무 특이하지 않은 블라우스 같은 게 되게 돌려 입기 좋은 느낌? 너무 쬐끔씩 발란다. 답답해. 무너지던지 말던지 그냥 쑤셔놔야겠다. 이게 베이스에 따라 되게 다르구나. 원래 되게 바사삭거리면서 엄청 촉촉한 쿠션으로 기억했는데 약간 스킨케어 해놓은 게 시간이 지나서 마르면서 로르를 발라놓고 얘를 바르니까 엄청 매트한 느낌으로 발리네. 이게 되게 더러운 쿠션은 아니거든요? 근데 역시 스킨케어하고 시간적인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잠깐만요. 앵글을 이마가 보이게. 이것도 괜찮아요. 가격이 사악해서 그렇지. 근데 제가 생각보다 잠바 같은 거는 종류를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잠바는 안 사려고요. 안 쳐다볼 거예요. 니트도 되게 종류가 많아요. 그래서 이번엔 좀 하의 위주로 치마를 산다든지. 아, 근데 여러분들은 제모를 다 종아리를 하셨나 모르겠는데 저는 다리 종아리에 털이 진짜 많아가지고 치마를 입을 때마다 제모하기 싫어가지고 못 입게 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눈썹 칼로 맨날 벅벅 미는데 인중에 눈썹 칼로 미는 거는 알러지도 안 일어나고 괜찮은데 워낙 솜털이니까 맨날 맨날 미는 것도 아니고 근데 종아리는 털이 두꺼워서 그런지 밀고 나면은 알러지가 올라와요. 피부 톡톡 붉히고. 그래가지고 제모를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 아, 이게 아파. 뭐가 났더라고요. 커버 이 정도만? 오늘 좀 되게 예쁜 립을 바를 거예요. 어제 생방송하면서 완전 존니탱구리를 외치면서 엄청난 립을 발견했거든요. 이렇게 커버력 좀 있게. 그래서 쿠션이 겔랑이 그렇게 밝지가 않잖아요. 근데 그래도 이번에는 좀 제가 본 중에 제일 밝게 나온 것 같아요. 여기도 막 뭐 나가지고 제가 뜯었어요. 뭐 바르지 않겠습니다. 그냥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크를 가립니다. 진짜 저 저번에도 <laughs> 말씀드렸는데 바비 코렉터 사놨다고 하고 아직도 안 뜯었어요? 진짜 이니스프리는 이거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컨실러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것만 있으면 돼요. 피치 베이지도 뭐 잘 맞는 분들 계시겠지만 모르겠고 전 샐먼 베이지가 짱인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붉은기가 있어가지고 홍조가 있는 제 피부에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다크의 색상도 중요하지만 홍조의 색상이 어떠냐, 아 홍조는 붉은 홍조니까 빨간 거구나. 어, 내 피부 바탕 색상이 어떠냐에 따라서 컨실러 색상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정할 때.
어차피 푸른 계열은 조금 주황색이거나 피치이거나 하면 다 가려지거든요? 근데 아닌데 여기는 홍조랑 상관이 없는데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색상의 원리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는 건 모른다고 정직하게, 솔직과 정직이 합쳐가지고 좀 약간 이상해지려고 했는데 솔직하게 고백을 합니다. 매끈? 매끈. 좀 요만하면 됐어요. 파우더는 입생로랑 올아워 세팅 파우더. 요즘은 가루 쓸 필요가 없어요. 너무 이 세팅 파우더가 다 곱게 잘 나오기 때문에 에스쁘아, 입생로랑 메이크업 포에버 진짜 짱이에요. 그리고 제가 대박 브러쉬 필리밀리 이거 짱이에요. 길이가 좀 굉장히 길거든요. 되게 무게감이 있어요. 가격에 비해서 딱 집어들었을 때 어 뭐야 이렇게 고급져라는 느낌을 들 수 있는 그런 브러쉬예요. 팔백팔십이 번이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메이크업 포에버하고 진짜 똑같아요. 질만 따지면은 메이크업 포에버 가격대가 조금 있잖아요. 그럼 이거 사면 돼요. 진짜 짱이에요. 이 느낌 알죠? 메포 브러쉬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거 뭐 이 탄력. 하, 진짜 내 뱃살 같아. 여기 이렇게 살짝 잡아줘. 어 미쳤다리 진짜. 이건 사야 돼. 너무 좋아. 이 느낌. 솔직히 코 옆에까지 이걸로 하시려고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약간 그 느낌만. 눈썹 사이사이. 눈썹 사이사이도 엄청 섬세하게 하시려면 브러쉬 또 바꿔주셔야 되고 돈 좀 또 써야 돼. 브러쉬 또 사야 돼. 인정. 근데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딱 보시기에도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거보다 더 큰 거 있는데 그거보단 이게 더 좋아요. 아이 프라이머 깔아놓고 제가 오늘 흰 옷을 입을 거예요. 지금 다섯 시부터 제가 메이크업 시작했는데 빨리 출발을 해야 너무 마감 전까지 쫓기지 않으면서 쇼핑할 수 있는데 문지르기 그런 거보다는 살짝 끈적한 느낌이 남아있게 한 다음에 립을 먼저 바를까요? 이거거든요. 정샘물 뷰티에서 나온 건데 이런 버튼이 있어요. 얘를 탁 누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그립감이 진짜 좋아요. 뚜껑이 좀 길기는 해요. 얘가 이렇게 스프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짧은데 이 커팅이 예술이에요. 이거 봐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가 클리오 루즈 힐이 너무 길어가지고 좀 바르는데 불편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짤뚱한 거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얘 색상 이름이 템팅 레드라는 건데 보세요. 엄청 벨벳이라서 좀 풀발색 할 건데 저 발림 죽이지 않아요? 크레파스로 그리는 느낌이 딱 들어요. 질감이 크레파스처럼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이 손짓이, 그립감이. 그리고 이 집이 로즈 맛집이라고 채팅에서 그러더라고요. 이거 말고 로즈도 진짜 예뻐요. 저는 오늘 백화점 갈 거라서 이걸 바르지만 위쪽은 이렇게 한 다음에 스머지를 해서 이런 느낌 해주고 밑에도 라인을 스머지. 스머지도 되게 잘 돼요. 아, 가려진 거 아니야? 진짜 예쁘죠? 이게 로즈 레드? 지금 흰 옷이 아니지만 흰 옷을 입었다고 생각했을 때 진짜 이렇게 빡 불 켜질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다가 브로우하고 눈이랑 블러셔는 좀 살짝만 잡아줄 거예요. 오늘의 섀도우는 홀리카 홀리카 청키메탈 섀도우 팔레트 Feel So Cool. 그러니까 이게 사실 말이 쿨이지 이게 필요했어요. 전체적으로 다 쿨한 것 같진 않아요. 저도 웜 쿨을 막 그렇게 구분을 막 세세하게 할 수 있고 그런 건 아닌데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쿨해 보이진 않는데? 따뜻해 보이는데? 다 쿨이어서 Feel So Cool이라고 지은 건 아니겠죠? 뭐 이런 좀 차가운 느낌의 펄들이 있으니까 이름을 Feel So Cool로 지은 것 같고 어, 사실 이런 것도 되게 쿨한 색깔이라고 보긴 어렵지 않나요? 웜한 느낌인 것 같은데? 이렇게 보면 이제 잘은 모르지만 따스해, 차가워 약간 이 정도 느낌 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 베이스 깔아볼게요. 쿨인지 웜인지가 중요하겠습니까? 그냥 발랐을 때 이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발색이 너무 진할 것 같은데? 어, 아니다. 적당해. 너무 갑작스럽게 섀도우가 안 올라가게 하려면은 이렇게 브러쉬를 가로로 이렇게 터치하는 것도 되게 괜찮아요. 내가 립을 좀 진하게 갈 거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색감이 물든 느낌까지만 섀도우하고 볼을 하고 싶다 하면은 이런 터치. 이게 다 메이크업이 살짝 거기서 거긴 것 같아도 터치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다르고 저렇게 했을 때 다르고 막 그런 것 같지 않나요? 나만 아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언더 밑에도 살짝. 백화점 갈 때는 너무 메이크업이 안 된 상태로 가면은 특히 저처럼 홍조 있는 이런 피부가 깨끗하지 않은 스타일은 옷이 더 예쁜지 안 예쁜지 모르겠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좀 편하게 갈 때는 그냥 가기도 가는데 오히려 옷을 저는 그렇게 잘 볼 줄 모르니까 메이크업을 하고 가는 게 매장 선생님들이 좀 봐주기도 좋고 그런 것 같아요. 뭔가 막 라인을 잡기보다는 끝에가 이렇게 또 끊어지지만 않게, 그리고 언더. 불그리한 느낌만 이렇게 방해 안 되죠? 음영을 막 잡기보다는 바로 뷰러를 할게요. 그리고 아이라이너를 더샘 거 블랙으로 발라볼게요. 아이라이너를 바른다고 하니까 약간 이상하긴 한데 깔끔하게 스머지 해줄 거긴 해요. 근데 요 앞머리 앞에까지 바르면 제가 엄청 번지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만 일단 점 콕콕 찍는 느낌만 두고 너무 길지 않게 톡 끊어줄게요. 그리고 점막을 처음에 이렇게 아이라이너만 바르면은 막 되게 지저분해 보여요. 근데 이렇게 쉬머한 섀도우를 바르지 않고 무펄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 까만 걸 바르면 이렇게 표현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마무리를 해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보다 검은색 아이라이너 그냥 딱 그리는 거 어렵지 않겠다 해서 시도를 하다가 나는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하고 실패하고 멈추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랬으니까요. 딱 요 정도에서 끊어주고 또렷! 딱 그래도 다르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스머지. 사실 이런 팔레트에 이게 좀 되게 붉단 말이에요. 맨날 붉다고 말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네. 디올에 얘를 열면 슝! 완전 이런 게 있거든요. 이걸로 블렌딩을 해볼게요. 사실 이 금장 색깔은 뭘 어떻게 써야 될지 잘 모르겠긴 해요. 근데 또 막상 금장 색깔이 필요할 때는 금장 색깔이 없고 뭐 그런 마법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렇게 블렌딩을 하다 보면 아이라이너가 비벼져가지고 눈 밑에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이제 섀도우가 떨어지는 게 아닌 거죠. 이렇게 눌러야 돼요. 살짝 이렇게 너무 뾰족하지 않게. 이 정도? 언더에도 안 하고. 그리고 펄이 없으면 좀 심심하니까 펄은 좀 올려줘야죠. 요거 올리면 될 것 같죠? 불그리한 느낌이 있으니까 사실 좀 펄 입자가 크기는 한데, 그리고 얘는 좀 날아다닐 수 있는 그런 입자예요. 그래서 좀 잘 눌러가면서 요 정도는 과해도 됩니다. 날릴 수 있는 건 날리고, 이게 약간 손으로 가려지는 사이에 내 눈두덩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런 느낌이 있어. 입자가 진짜 크다. 이걸로 밸런스 좀 잡아줄게요. 여기 바깥 라인에 살짝 붉은 기운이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정도만? 조금 더 차르르한 펄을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네요. 필리밀리 오백십삼. 이건 브로우 그리는 그런 용도 브러쉬인데요. 이 쉬머한 거 언더에 바르려고요. 언더에 뭘 많이 할 건 아니라서 약간만. 흘렀죠? 여기가 손으로 바르다 보면은 손가락이 조금만 도톰하면 진짜 지저분하게 발려요. 그럴 때는 이런 브로우 브러쉬로 이렇게 해주면 아주 좋아요. 마스카라? 이 정도 해주고 블러셔도 하지 말고 쉐딩도 하지 말까요? 이런 데에서는 그냥 음영이 막 괜히 크크하게 들어간 것보다 살짝 평면이어도 깔끔하게 입술로 집중되는 느낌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대신 브로우도 너무 두껍지 않게, 지금 제가 털 밀어놓은 요 정도 벗어나지 않게. 그러려면 털 안쪽에서 모든 그림을 끝내는 게 좋아요. 뒤쪽에 털이 아예 없는데 빼고는 요 정도? 얄쌍하게? 대신에 이제 짙게 뒤쪽을 요런 느낌. 괜찮죠? 쉐딩, 블러셔. 아, 블러셔 어떡하지? 살짝만 해줄까? 일단 눈썹하고 높이를 딱 지정을 해주고 그 위로는 벗어나지 않게. 오랜만에 얇게 그린다. 안쪽에 채울 때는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리고 눈썹 앞라인을 좀 잘 잡으면은 뭔가 착시 효과로 콧대가 뭔가 이렇게 있는 듯한 느낌을 또 주기도 해요. 저처럼 코벽이 얇고 여기 대가 얇고 또 코가 오돌토돌해서 쉐딩이 좀 울퉁불퉁 표현된다 하시면은 미간을 이렇게 너무 커버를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냅둔 상태에서 눈썹이 코 뼈 두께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잡으니까 콧대가 좀 살아 보이는 효과가 있네. 어, 깔끔해. 여기서 끝낼까요, 여러분? 지금 이런 느낌인데 여기서 멈추고 옷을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 아무리 봐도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이런 느낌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뒤에 그냥 묶어버렸고 요게 그냥 묶으면 나올 것 같지만 이 은근히 자연스럽게 고데기를 해줘야 이런 게 나오는, 대신에 좀 가르마는 옆쪽으로 제가 평소 타는 것보다 많이 넘겼어요. 요게 립스틱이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쉐딩해서 괜히 지저분하게 망치느니 그냥 이런 깔끔한 귀걸이 하나 톡 해주고, 이 옷 자체가 좀 이렇게 화려해요. 깔끔한 듯 화려한 그런 스타일. 아, 이거 소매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이거 스타일란다에서 예전에 산 건데 제 브이로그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태리 여행 갔을 때 입었던 거 보셨을 텐데 제가 이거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옷입니다. 근데 좀 움직임이 불편하긴 해요. 이렇게 텐션감이 있는 원단이 아니라서 그래서 좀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데는 목걸이도 안 해도 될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근데 입술이 진짜 다 하지 않았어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지가 해놓고 지가 좋아해갖고 죄송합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그러시지 않나요? 그러면 저는 이제 백화점 가볼 건데요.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